우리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알아주는 대학이에요.
그렇죠.
예.
예.
서울대 다음에 고려대, 연세대 아니에요?
아이, 고려대 뭐예요?
아, 그래요?
빼요.
아, 그래. 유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윤지우 씨 근황이 정말 궁금해서 근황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고 또 모셨습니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어, 요즘 조금 바삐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네.
바쁘면서도 좀 즐겁고, 어, 여러 가지 할 일도 많고, 근데 조금 이십 대보다는 여유로워요.
음, 음.
할 일이 더 많은데 여유로워요.
벌써 삼십 대인가요?
네, 이제 벌써, <laughs> 네, 이십 대 중반에 왔는데 이제 한국에 정착한 지도 이제 오 년 차가 돼가고 있습니다.
아휴, 애기 같았는데. 엄마 벌써 그렇게 됐구나.
네. 그러니까 세월이 참 빠르죠.
아, 애기 같은 거 엊그제 모란봉 클럽에서 봤던 그런, 그런 기억이 났었는데 벌써 오 년 차가 됐어요.
<laughs> 음, 음, 네, 네,
아, 근데 우리 지우 씨를 저는 모란봉 클럽 때 보고 지금 몇 년 만이에요?
네. <laughs> 음,
사 년 만에 보는 거죠. 사 년 만에 지금 처음 저희 매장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아, 제가 사실 언니가 너무 요즘 잘 나가는 거예요.
어. 음. 아, 그래요?
네, 언니 원래 잘 나가는 분인 건 아는데, 근데 진짜 솔직히 좀 다들 어려워하고 있잖아요.
<laughs> 네. 음.
근데 언니 블로그에 들어가 보니까 언니 차도 많이 판매했고, 그리고 후기도 많더라고요.
음. 음.
차를 잘 사서 사용한다고.
예. 아, 다 우리 고객님들 덕분이죠.
아, 네.
예.
근데 그만큼 언니가 또 잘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네, 고마워요.
그래서 제가 사실 궁금해서, 어, 유미카 홈페이지 들어가 봤어요.
어. 아, 진짜요?
차가 왜 그렇게 많아요? 저도 사실은 제 차를 팔려고 언니 그 견적 보려고 들어가 봤거든요.
음. 그 들어가 봤구나. 아.
근데 차가 너무 많아서 아유, 언니한테 안 도와줘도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네. 네.
네.
아, 너무 고마워요.
네.
<laughs> 어, 역시 우리 동생밖에 없어.
그래서 네. 제가 지금 열심히 중고차를 만들고 있어요. 언니한테 팔려고.
아, 아, 정말 너무 고맙고, 우리 윤지우 씨가 대한민국 와서 지금 대한민국 정착 오 년이 됐지만 대학생이에요.
<laughs> 네. 네. 음.
그것도 어마무시한 잘 나가는 대학입니다.
<laughs> 어마무시하지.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어느 대학이에요?
아유, 어마무시하진 않아요.
아, 난 깜짝 놀랐는데.
<laughs> 네.
<laughs>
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네, 연세대 다니고 있어요.
음.
네.
이야, 연세대 하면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알아주는 대학이에요.
그렇죠.
예.
예.
서울대 다음에 고려대, 연세대 아니에요?
아이, 고려대 뭐예요?
아, 그래요?
빼요.
아, 그래, 고려대 아니에요?
<laughs> 서울대 다음에 연세대.
어. 아, 서울대 다음에 연세대. 어, 그치.
<laughs> 근데 이 영상을 보면 서울대생들은 웃어요.
어, 정말 미안해. <laughs> 어.
연세대나 고려대나 비슷하거든요. 근데 둘이서 그냥 서로 니, 니가 높네, 내가 높네 한다고.
아. 아, 근데 무슨 내가 다니는 학교가 최고지, 항상 어딜 가도. 예, 그런 자긍심을 가져야죠.
그렇죠. 그 당연하죠.
네, 근데 우리 윤지우 씨가 지금 대학생, 대학생이고요.
네.
이렇게 대한민국 와서 대학 다니는 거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근데 북한 대학이랑 우리 대한민국 대학이랑 다른 점이 굉장히 많죠.
음, 많죠.
어떤 점에서 제일 달라요?
어, 일단은 장점이 진짜 많아요. 대학생들이 마음껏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
그렇지. 예.
어떤 것들이 있냐면, 어, 일단 뭐, 첫 번째로는 이제 대학생들이 북한에서는 대학 공부하려면 막 집 기둥을 빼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음. 맞아. 돈이 엄청 들지.
네.
뭐, 무료 교육이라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뭐 돈 들어가는 게 굉장히, 굉장히 많죠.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가서 뭐 먹고 살고, 그리고 학교, 대학교 들어가면은 내라는 게 진짜 많거든요.
음. 많고, 어.
매일 오전 오후로 돈을 내요. 그래서 왜냐면 예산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 돈을 모아서 교수님께 뭐 한다던가 아니면 그 사회주의 건설에 이바지한다라는 식으로 매일 돈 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한국엔 그런 건 없어요. 대신 등록금이 있긴 한데, 어, 등록금도 대출을 받아서 갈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맞다.
대출을 받아서, 예, 대학 졸업한 다음에 갚을 수 있도록 하는 그게 있고, 예, 그게 있고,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손을 안 내밀려면 충분히 안 내밀 수가 있는.
그렇지. 아. 아, 너무 좋다. 어. 안 내밀어도? 아, 그리고 요즘에는 대학생들도 알바를 많이 해서 요즘에는 시급도 좀 높잖아요.
네. 그렇죠. 음, 방학엔 알바도 할 수 있고, 심지어 뭐 학기 중에도 알바를 할 수 있고, 저는 뭐 일 학년 들어가서 삼 학년 때까지 계속 일하면서 공부했거든요.
그렇지. 음. 아,
그래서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다라는 장점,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좋지.
너무 좋아요.
공부는 공부대로 하고 알바를 해서 돈은 용돈은 용돈대로 벌고 또 공부를 좀 잘하면 장학금도 받고.
음. 음. 장학금도 좋고, 장학금이 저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쵸.
음.
어.
그래서 공부 좀만 잘하면, 예, 그- 충분히, 네, 장학금 받아서 공부할 수 있는.
음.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가정이 진짜 못 살아도 나만 공부 잘하면 또다시 어, 기회를 잡아서 어, 충분히 일어설 수 있는 그게 되는 거죠.
음. 그렇지, 그렇지. 장학. 맞아, 맞아. 기회를, 음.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북한에서는 이런 조건 같은 거 하나도 없고 아무리 공부 잘하고 천재라고 할지언정 토대가 안 되고 집이 학생들 아이들 뒷바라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천재라도 의미 없는 거예요.
음, 집이 안 되면 안 되죠.
못 가는 거예요, 좋은 대학은.
음, 그쵸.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노력만 하고 정말 열정을 가지고 공부만 잘한다면 누구나 최고의 대학 갈 수 있다는 이런 장점.
그렇죠. 음,
아, 우리 탈북민들은 정말 놀라죠.
음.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저는 진짜 늦은 나이지만 대학교 들어가서
어. 음.
진짜 공부한다라는 거 북한에서 상상도 못할 나이죠.
야, 그게 참 좋은 게 나이 연령 제한이 없다는 게 좋아요.
연령 제한이 없어요. 제가 깜짝 놀란 게, 음, 맞아요.
공부하고 싶, 그치? 공부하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나이에 상관없이 열정 하나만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저는 제가 들어갈 때 당시 어, 우리 과 친구들과 저는 한 일곱 살, 여덟 살 차이가 나요.
어.
같은 과 친구들하고.
아,
그래서 나이가 많아서 조금 아, 좀 애들이 거부감 가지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나이 많은 친구들이 많아요.
어, 어,
저 제가 물론 제일 많지만 <laughs> 저 또래도 있어요.
어, 어, 아.
그리고 심지어 저보다 열 살 많은 아저씨도 있어요.
아, 진짜로? 대단하다. 나도 그러면 지금이라도 도전 한번 해볼까?
그러면 웃지 않았어요. 언니는 그 머리로 공부만 <laughs> 공부해도 충분히 될 것 같아.
아, 근데 공부하고 거리가 멀어서.
어, 그 열정 하나로.
<laughs> 아, 공부는 제가 그냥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지금 제가 하는 일만 최선을 다해서 최고가 되겠습니다.
음. 아, 궁금해요, 언니.
아, 그런데, 어, 어, 어,
근데 갑자기. 언니는 차를 그렇게 많이 팔아서 부자가 되면은 뭐 하고 싶어요?
어. 저는 뭐 이거 내 입으로 떠벌리기 좀 그렇긴 한데, 음, 어려운 사람들을 사실 돕고는 있어요.
음,
왜냐하면 대한민국에서 받은 혜택이 너무 크다 보니까 크잖아요.
음, 음, 맞아.
정말 흙 한 삽 펀 적도 없고 정말 벽돌 하나 나른 적도 없는 우리 탈북민들한테 임대아파트 주고 기초생활 수급비를 주고 안정권에 살 수 있게끔 다 그렇게 기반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저희들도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또 만들었기 때문에 저도 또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어느 누군가가 또 이렇게 조금 힘든 사람이 있으면은 어, 돕고 싶어요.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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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
뭐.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아, <laughs> 아니, 그거 뭐, 제, 이거, 이건, 이런 거는 뭐, <laughs> 사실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어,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또 대한민국 대학생 하게 되면은 참 나는 좋았던 게 유학을 마음대로 갈 수 있고, 외국인 친구를 만들 수 있고,
음. <laughs> 제가, 제가 물어본 거니까 저 진짜 궁금했어요. 네. 음. 그렇죠. 외국인 친구. 저는 그게 너무 내가 진짜 한국에 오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바로 외국인 친구 만날 때.
음, 맞아요. 야,
야, 진짜 언제 사실 북한에서 언제 외국인을 구경이라도 하겠어요.
못하지.
저는 딱 제 한국에 오자마자 지하철에서 외국인들이 보일 때마다 너무 신기해서 따라다녔어요.
음, 음.
아마 수, 스토커인 줄 알았을걸요?
아, 맞아, 맞아. 나도 그랬어.
아, 그랬어요?
어, 평양에 갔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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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평양에는 좀 있구나. 예, 근데 한국에 와서 저는 평양 가는 것보다 뭐 서울 오는 게 더 쉬웠으니까.
그렇지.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랬으니까 뭐 평양 못 가봤죠.
음, 음, 음,
그래서 왔는데 그 너무 신기해서 저는 그 영어로 막 이제 외국인들이 막 이렇게 친구들하고 영어로 말하면서 가잖아요.
음, 음.
외국인이 말하는 거 처음 들은 거예요. 영어를 영어 선생님한테서 배우긴 했는데 원어민이 말하는 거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저게 진짜 영어구나.
어, 없구나.
계속 따라가면서 뭐라고 조금 내 귀에 들리면 너무 신기한 거야. 그래서 따라다니면서 듣고.
아, 진짜 우리 지우는 열정 하나만은 인정을 해줘야 돼.
음, 저는 진짜 열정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그래서 어, 막, 아, 외국인들 어디 가면 더 많이 만나볼 수 있나요?
응. 그치. 응, 응.
하니까 이태원 가면 된다고 알려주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응.
그래서 이태원에 한, 한동안 막 외국인들 보고 싶어서 이태원을 한 바퀴 돈 적도 있어요.
아, 진짜?
예.
그래서 외국인 친구를 많이 만들었어요?
많이 만들었죠. 예.
어, 그리고 대화를 할 때는 외국어, 뭐 영어로?
그, 다 영어로 하죠.
아, 진짜?
어.
어머.
근데 이거는 영어는 자신감인 것 같아.
어, 어. 맞아요.
어.
이게 제가 중국에서 짧게나마 생활을 했지만 외국어를 제일 가장 많이 빨리 배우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음, 음.
성격 좋은 사람, 뻔뻔한 사람.
뻔뻔한 사람들. 뻔뻔. 어.
<laughs> 왜냐하면 이게 자꾸 수줍어하고 내가 창피하게 생각하고 이러면은 절대 말을 못 배워요.
<laughs> 음.
왜냐하면 다가가지 못하거든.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이제 얼-, 얼굴에 철판 이제 열두 판 딱 깔고 <laughs> 어렸을 때, 지금도 이렇게 기고만장한데 어렸을 땐 대단했어요.
음, 음. 잘했겠다, 언니. 진짜 대단하다.
그리고, 그리고 넉살 좋고 이러다 보니까 지나가다가 막 말을 물어봐요.
어, 어, 어.
우선 시장 같은 데 가게 되면은 도첸 뭐 이러면 얼마냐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상대방한테서 말을 배우기 위해서 저는 계속 물어봤던 거예요.
응, 응, 응. 어, 도첸이에요?
어, 도서첸도 하고 도첸도 해요.
더서첸 아니에요? 어, 아, 어,
예, 예, 그렇게도 물어봐요. 그래서 그때 느낀 게 뭐냐면, 아, 내가 넉살 좋고 성격 좋고 진짜 비유 좋고 막 이러니까 빨리 배웠던 거예요.
음. 어, 맞아, 맞아, 그거.
결국에는 중국 생활 칠, 팔 년 한 사람보다 제가 일 년 됐는데 발음이 더 좋았어요.
어, 저 완전 공감해요.
음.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 충분히 그랬어요. 진짜 그랬어요.
완전, 완전 영어는 무조건 넉살 좋아야 되거든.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외국인 친구를 만나서 많이 대화를 하고 궁금한 거 물어보고 니네 나라는 어떻니 저떻니 이런 것도 물어보고, 아, 내가 그게 이해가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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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자, 저 사실은 외국인들한테 조금 대시도 받았어요.
어. 어. 아, 진짜로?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대시도 받았어.
어머, 진짜로? 어, 어.
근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 아,
근데 감정은 일단 안 통해. 근데 그래도 영어 이렇게 어, 친구들 많이 만나다 보니까 네, 그런 적도 있었어요.
아. 어, 저는 그 중국에서 막 이렇게 말을 배우기 위해서 시장 같은 데 많이 나갔었는데 스카우트를 됐었어요.
음, 음. 오!
왜냐면 너무 넉살 좋고 열정 있고 중국말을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기네 옷매장에서 옷을 팔려 하더라고.
음, 음, 음. 아, 야, 언니는 그래서 어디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laughs>
북한에서도 잘 사는 사람들은 한국에 와서도 잘 산다.
아, 그게 있어요, 그거는.
응.
음.
진짜 어디서 설 어디서나 그냥 열정적이고 이런 사람은 누구나 다 알아본다니까.
살 줄 아는 거죠. 음, 음. 아, 그런 게 있더라고요.
역시 있네, 언니.
아, 오늘 뭐 지- 이야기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이렇게 깨알 같은 자랑을 좀 해봤는데요.
진짜. 음. 어, 텐션 완전 올랐어요.
예, 우리 또 윤지우 씨 하게 되면, 너 알바를 한번 해봤어요?
예.
대한민국 와가지고?
어, 저 나름대로는 알바죠. 예, 뭐 방송도 알바죠, 저한테는.
아, 그치, 그치. 어, 아,
전 연예인도 아니니까 <laughs> 방송 경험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다
알바를 하면서 그러면 제일 좋았던 게 뭐예요?
배울 수 있었던 거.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 특히 저는 방송을 많이 했으니까 그것만 말하면 아무래도 많은 지역을 돌아다니고 거기에서 실제 체험도 해보고 하다 보니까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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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제.
빨리 그래서 사람들이 저한테 어, 너 진짜 되게 정착 빨리 한 것 같다라고 하는데 그게 큰 도움이 됐어요.
맞아. 제가 지우 씨를 본 지 한 사 년 전이랑 지금이랑 많이 달라졌어요.
음. 음. <laughs> 그렇죠.
일단은 외모부터 많이 세련됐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라고 할까, 좀 모든 게 안정감 있고 차분해지고 그런 게 다 있어요.
패션. <laughs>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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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보이는구나, 언니 눈에.
어, 처음에는 막 이렇게 경쟁하고 싶은 거밖에 안 보였어요, 사실은.
음, 어려서 조금 어렸죠.
그때는 이제 북한 사람들 특징이에요.
음, 음, 그래요.
안 질라고 하는 게.
아,
왜냐면은 그 사회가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음, 음, 맞아요.
근데 대한민국에서 살다 보면은 양보심도 배우고 배려심도 배우고 경, 어, 이게 다 이렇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음, 겸손해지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나 언젠가부터 내가 이게 싹 바뀌어지는 거지.
어, 근데 언니 진짜 그것 본인도 알아요.
네. 그죠? 느끼죠?
응, 느껴요.
나도. 어, 나도 그래요.
그렇구나. 언니 진짜 우리 정착 잘 하고 있네요.
<laughs>
<laughs>